네, 오늘은 여러분들이 이제 오 분 정리로 간단하게 제가 준비했는데요. 지티엑스를 주목하라. 지티엑스 때문에 울고 웃는 분들 많죠. 예, 왜냐하면 지티엑스가 그만큼 파급력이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아, 일단은 지금 지티엑스 A 노선, A 노선은 여기 파주 운정에서 어, 삼성역을 거쳐서 동탄까지 갑니다. 그래서 올 이 연말까지 요 동탄에서 삼성까지는 올 연말까지 지금 개통을 하고자 열심히 아, 노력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만큼 빠르게 아, 동탄이 혜택을 많이 보겠죠. 예, 용인, 성남 이렇게 수서까지 이렇게 세 군데 여기 어, 그 네 군데가 이제 혜택을 입을 수 있고요. 그래서 일단은 지금 현재 어, 강남구 삼성역을 통과한다는 게 이제 중요하죠. 그리고 강남구는 삼성역뿐 아니라 수서역도 정차를 합니다. 그래서 아, 강남구는 아, 혜택이 어, 이 지티엑스 역 하나만 들어오기도 힘든데 아, 이렇게 두 개나 A 노선이 두 개나 정차를 합니다. 왜 이 저 역이 들어오기가 힘드냐 하면 우리가 역을 이용하기도 힘듭니다. 지하 지금 동탄에서 지하 한 육 층 정도 내려가야지 탈 수 있거든요. 지하에 사십 미터, 오십 미터 뭐 그 이하로까지 아, 이렇게 저 직선거리로 어, 공사를 하기 때문에 지하 같은 경우는 직선거리로 공사를 해도 좀 막힘이 없기 때문에 빠른 거리로 공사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빨리 이용할 수 있고요. 또 지티엑스 B 노선, B 노선은 어 이제 그 마석, 마석에서 어 또 별내를 거쳐서 청량리, 서울역 두 역을 거치죠. 용산, 여의도도 거칩니다. 그래서 저기 인천 송도까지 가는데요. 어, 이곳 같은 경우는 이제 A 노선은 지금 이제 그 얼마 안 남았죠. 이천이십삼 년에 완공 예정에 있고, 요곳 같은 경우는 조금 늦어요. 이천이십칠 년 맨 나중에, 아, 그러니까 D 노선 빼고 A, B, C 중에서 A 노선, C 노선, B 노선 이렇게 B 노선이 세 번째로 어, 공사를 할 예정이고요. 또 C 노선, C 노선 같은 경우 요번에 이제 A 노선 다음에 이번에 조금 있으면 이제 착공에 들어갈 예정인데요. 요 덕정에서 또 삼성 거치고 또 강남에서는 양재가 또 두 군데가 정차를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어, 수원까지 가는데 이 C 노선은 보면은 삼성역, 양재역, 강남에서 두 곳을 정차하기 때문에 아, 이 혜택을 볼 수가 있죠. C 노선은 이천이십이 년도에 착공 예정입니다. 내년에 착공이죠. 그래서 올해까지 지금 새로운 역이 지금 새로 생기죠. 예, 인덕원하고 어, 왕십리가 생길 예정에 있습니다. 그만큼 지티엑스 노선을 이용을 하는데도 힘들고 또 역이 하나 생기기도 힘들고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투자할 때 아, 투자처로 요즘 지티엑스를 많이 이렇게 참고를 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. 가장 중요한 거는 지티엑스의 가장 수혜지는 강남입니다. 왜냐? 강남에서 몇 분 거리냐? 항상 그러죠. 그래서 삼성동, 양재역, 수서역, A 노선, C, 어, C 노선이 강남 쪽으로 지나가는데 앞으로 강남 쪽에 이 삼성역 주변으로는 많은 인파들이 몰릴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지티엑스의 그, 어, 해외 사례를 봐도, 어, 이 조금 이렇게 멀리 있는 그, 그 지역이 많이 활성화되고 그만큼, 어, 인구 밀도가 높아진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렇게 지티엑스를, 어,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는데 좀 참고하시라고 간단하게나마 정리를 해드렸습니다.